내년에 오십삼 세 되는 나이에도 우리가 시험을 볼 수 있잖아요. 진급 시험을 본다든가 뭐 여러 가지 시험을 본다든가 했을 때 합격운도 되게 좋고 코인이나 로또나 이런 부분에서는 행운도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천지당 대자비보살 한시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오늘은 이렇게 시간이 정말 빨리 흘러서 저희가 다시 신년 운세를 한번 이야기해 볼 시간이 왔어요.
세월만 너무너무 잘 가고 <laughs> 큰일 났다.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이제 연말이 다가오니까 내년 이십육 년도 신년 운세를 알아볼까 하는데, 오늘 첫 번째 주인공분들은 바로 오십이 세 갑인생 호랑이띠 분들이십니다.
네. 음. 네.
내년에 이제 오십삼 세가 되시는데, 일단 이분들 선생님 보셨을 때 올해 이십오 년도 좀 어떻게 마무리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까요?
음, 우리는 어차피 신점 보는 사람이니까, 그죠?
네네.
이렇게 느껴지는 대로 또, 예, 신에서 말씀해 주시는 대로 그렇게 이제 방송을, 어, 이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네. 음, 네네네. 네.
네. 올해 이십오 년도에 모든 분들이 다 힘들었겠지만, 특히나 갑인생들 칠십사 년생, 네, 내년은 오십삼 세가 돼요.
네네네. 네네.
네, 어, 아마도 이제 시비, 구설, 어, 뭐 송사, 아, 내지는 뭐 이혼, 뭐 이별, 뭐, 어?
네네, 맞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어, 관재, 예, 막 이런 부분으로 금전이 어렵고 또 부도가 난다든가 사기를 당한다든가 아마도 그런 분들이 많았을 거예요.
네.
근데, 어, 뭐 영상이나 이런 거 보면은 뭐 이십오 년도 나쁘지 않을 거예요 하는 말씀들을, 어, 많이들 해요. 어, 어차피 우리가 있잖아요.
네.
시험을 보기 전에는 다들 잘 될 거예요. 예, 예, 열심히 합시다. 많이 빌어줄게요. 이제 이런 식으로 우리 보살님들도 해요.
네. 네.
그리고 희망찬 새해를 위해서 또, 어, 우리가 지나간 또 해년에 안 좋았던 부분은 다 버리고 다시 또 새로운 희망과 용기를 가지고 또 살으라고 또 좋은 말씀을 드려요.
네네. 네네.
근데 거짓을 할 수는 없는 거지만 그래도 우리가 띠, 나이, 어, 띠별로 이야기한다든가 나이 딱 꼬집어서 했을 때 그 나이가, 음, 해운년, 내년, 병오년에 어찌어찌 될 것이다. 이제 이렇게 대략적으로 말씀드리는 거고, 그러기 때문에 어, 나하고는 그 선생님의 말씀이 잘 맞았어요 하는 분, 분이고, 어떤 분들은 아, 나하고 너무 안 맞았어, 무슨 소리야, 이러는 분들도 또 계실 수 있어요.
음, 네네네. 음, 그럼 그럼요. 네.
근데 이왕이면, 어, 좋은 말씀을 듣고 희망과 용기를 갖고 사시라고 좋은 말씀 많이 했었을 거고요.
음,
근데 지나가는 이십오 년도, 지금도 아직 이십오 년도지만, 네, 을사년에, 어, 범띠, 특히나 갑인생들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올해는 죽을 만큼 힘들었어요. 정말 어쩔 수 없이 살았어요. 누구 보고 살았어요? 자식 보고 살았어요. 부모님 때문에 살았어요. 아니면 옆에 있는 사랑하는 사람 때문에 억지로 살았어요.
이런 사람들이 많이 계셨을 거라는 거죠. 정말 어, 네, 범띠 특히나 갑인생들이 특히나 힘들었을 거예요.
네.
많이 우울하고 많이 슬프고 진짜 속으로 우라통이 치고, 특히나 호랑이 범이 얼마나 또 성격도 급합니까?
음, 네네네.
이것저것 안 되는 게 많아서 정말 예, 숨이 찰 정도로, 숨이 넘어갈 정도로 힘드셨을 것이다.
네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올 한해는 지금 이제 잘 버텨주셨고 다가오는 내년 이십육 년도를 이제 준비를 하셔야 될 텐데 선생님 보셨을 때 이분들 이천이십육 년 신년운세 좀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음, 음. 음, 제가 이제 신년운세 오늘 이제 첫 프로를 찍으면서 네, 칠십사 년생 내년에는 오십삼 세가 되는 갑인생을 제일 첫 바따로 찍겠다고 했어요.
네. 음, 네네.
왜냐, 같은 호랑이띠라도 어, 내년에 병오년에 어, 호랑이띠들이 괜찮아요. 어, 아주 좋아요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연월 일시에 따라 또 그 사람의 천성과 직업과 또 주변 환경, 음, 누구하고 얽혀 있느냐, 누구하고 인연이 돼서 귀인이 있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져요.
네. 네. 맞습니다.
같은 사주라도. 그러는데 이거는 띠만 갖고 나이 딱 칠십사 년생만 갖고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나하고는 잘 맞아요, 나하고는 아니에요 할 수 있지만 보편적으로 팔, 구십 퍼센트는 되게 좋아지는 걸로 보아, 보고 있습니다.
네.
병오년에 한 해를 살아가면서 아마도 금전이, 저는, 어, 희망적으로 우리나라도 지금은 되게 힘들고 경제적으로도, 어, 정치하는 분들이 그래요. 서로 다투고는 있지만 서로 잘 돼보려고 하는 거라고, 네, 그렇게 마음을 좋은 쪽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어, 경기도 살아날 걸로 보고, 그렇기 때문에 내 직업이 무엇냐에 따라 틀릴 수 있지만 뭐 건설 경기도 곧 풀려날 거라고 보고요.
네네네.
금전적인, 네, 어, 것도 어, 지금 우리나라가 제이의 아이엠에프가 올 거 아니냐 하는데, 저는 위기를 잘 극복해 나가는 우리, 음, 대한민국의 국민들이나 또 여러 부분에서 분명히 잘 돼 나갈 걸로 보고, 갑인생들도 내년에는 금전과 또 직업에 대해서 확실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고, 또 직장에 다니는 사람은 승진 아니면은 진급, 또 연봉이 오른다든가 또 좋은 회사로 이직을 한다든가 그런 자리매김을 확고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 또 하나 되게 큰 계약이나 음, 그런 부분을 기다린다든가 계획하고 계신 분들, 또 합격이나 또 승진, 우리가 오십삼 세, 내년에 오십삼 세 되는 나이에도 우리가 시험을 볼 수 있잖아요.
네네네. 네. 어, 그럼요. 네.
그럼요. 그렇기 때문에 진급 시험을 본다든가 뭐 여러 가지 뭐 시험을 본다든가 했을 때 네, 합격운도 되게 좋고, 그리고 행운을 잡을 수 있을까요? 요즘들은 돈보따리를 크게 가지려고 코인도 많이 하고 주식도 많이 하고, 주식에서는 그렇게 큰 행운은 없을 수 있지만 코인이나 로또나 이런 부분에서는 행운도 볼 수 있습니다.
네네네. 음,
갑인생들이 내년에는 하늘의 기운이 열리는 기운이 분명히 있는 해운년이라 하셨습니다. 그러면 하늘의 기운이 열리면 어떤 기운이 오냐면 영적으로 뭔가 촉이나 느낌이 마저 들어간다는 거죠.
네네네.
그러면 촉이나 느낌이 마저 들어가면, 그죠?
음,
이거는 해야 될 일, 이거는 안 해야 될 일, 저 사람은 친구로 맺고 저 사람이 이야기하는 거를 투자를 던져야 된다든가 안 해야 된다든가 돈을 걷어들여야 된다든가 저 사람하고 인연을 끊어야 된다든가 이런 어떤 촉이 예민해지고 그 촉에서 맞는 쪽으로다가 옳은 거 확실성 있는 쪽으로 하늘문이 열리기 때문에 하늘에서 주는 기운으로 분명히 내년에는 행운을 잡을 수 있다. 행운이라는 게 꼭 뭐서 큰 대박 기운이 아니더라도 하다못해 대박 기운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어, 자기가 이제 앞으로 이 년, 삼 년 앞으로 이제, 예, 크게 봤을 때 세월을 문을 열어가면서 내가, 어, 자리매김할 수 있고 금전적으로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기운을 내년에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어, 사람은 모림직이 미래를 보고, 그죠?
네네네.
행운을 가지려고 해야지 우선에 큰 돈만 기다렸다가는 그것도 욕심이 화를 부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보다는 자리매김이 완벽하게 돼가는 거.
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오십오 세, 육십 세를 가면 이제, 이제 노년을 준비한다 하잖아요.
음, 네네네.
그러면은 오십 대 초중반부터는 노년을, 예, 그렇죠. 준비를 많이 하셔야 되잖아요. 그리고 요즘은 구십 세, 백 세까지 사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안정권으로 들어간다는 거는 엄청난 행운이고 엄청난 좋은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네네네. 네네.
그러니까는, 어, 그렇게 생각하시고 또 상세한 거는 연월일시를 다 가지고 자세하게, 네, 상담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좋겠어요. 네.
좋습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이천이십육 년 오십이 세 호랑이띠 분들 신년운세 미리 알아보았는데 확실한 거는 올해보다 내년 운기가 훨씬 좋아 보이네요, 선생님.
네. 그렇죠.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있잖아요.
음,
얽히고 설켜 있는 것은 끊어낼 건 끊어내고 풀 수 있으면은 진짜 시간을 갖고 하나하나 또 촘촘히 풀어야 되겠죠.
네네네. 네네네.
아마도 올해는 얽히고 설켰던 게 많고 했던, 어, 몇 년 전에 얽히고 설켜 들어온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나쁜 인연을 만드, 만나고 만들어 왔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안 맞는 직업을 해왔기 때문에, 아니면 내가 진짜 수렁에 내가 빠지는 일을 내가 만들었기 때문에, 아니 그렇게 돼서 힘들었던 것이 올해 아마 고름이 살이 되지 않으니까 고름이 터져 나갔다고 봐야 되고요.
음, 네네네. 음,
그러면은 고름을 짜내고 다시 수습을 하고 약을 바르고 약을 먹었다 보면, 그러면은 그렇게 해서 다시 새살이 돋아나고 하는 것이 아마도 내년에는 좋은 기운과 하늘에서 또 좋은 기운 주신다 했잖아요.
네네. 음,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는 정말 잘 풀려나갈 거라고 그렇게 말씀이 내려왔습니다. <laughs> 네.
음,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오늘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선생님 말씀처럼 당연히 더 정확하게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한번 주셔서 이야기 나눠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렇죠. 될 수 있으면 전화 상담으로 해주세요.
네.
제가요, 좀, 네, 여기저기 <laughs> 신당이 많아서 좀 바쁜 관계로 지금 당장 문 앞이에요 이러시면 어느 문 앞인지 몰라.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예, 어느 지역에 사시는지 그래서 문자를 해주시면요, 제가, 예, 될 수 있은 한 늦더라도 전화 상담을 빨리빨리 해드리도록 하니까요.
네네네.
여러분들 참고를 하셔서 행운 많이 가지시고 행복한 나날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그럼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저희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